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 함께 인사 나누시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저희 어, 아버님 되시는, 저희 아버지 되시는 양준원 목사님께서 제일 자주 사용하시는 인사말인데요. 어, 사실 어, 목사님께서, 박헌성 목사님께서 예, 인사 나누어 주셨는데, 어, 이 열린문교회에서 사실 어, 제가 어떻게 보면 어, 엄마의 뱃속에 이렇게 갖게 되었고 또 태어나게 된 되게 많은 의미가 있는 교회입니다. 어, 저희 아빠 되시는 양준원 목사님께서 이제 한국에서 어, 열심히 공부하시다가 돈 한 푼도 없이 또 미국까지 오셔서 사기를 당하셨어요. <laughs> 그때 유학생으로서 사기도 당하시고 되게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아이를 놓고 기도를 하고 계셨는데, 그때 이제 박헌성 목사님께서 새벽기도 작정을 해라 라고 말씀을 주셔서 삼 주 딱 되었을 때에 어, 삼 주간 새벽기도 작정을 하는데, 그때 엄마가 제 엄마의 뱃속에 제가 들어서게 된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제가 정말 이렇게 어, 한국에서는 외부 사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그런데 어, 이렇게 미국에서 한인사회에서 하는 것은 열린문교회가 처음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게 되게 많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오늘 어떤 말씀을 전할까 주님께 여쭈었는데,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제 삶을 통하여 어떻게 성령님의 나타나심에 대한 어, 말씀을 제 삶 가운데 드러내셨는지 여러분과 짧게 나누고 싶습니다. 아멘. 어, 사실 어, 오늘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어, 성령님의 나타나심에 대한 말씀이에요. 어, 마지막 때에, 이때에 오늘날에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여호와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하는데, 제가 청년으로서 어, 교회를 다니고 또 대학부 이런 사역을 해오고 또 대한민국 본토 우리 어, 대한민국 땅에서도 이렇게 열방제자교회 또 사랑제일교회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분명 어, 모두에게 성령님을 약속하셨는데 왜 모두가 성령님을 받지 못하는 것일까? 왜 모두가 성령님의 그 능력을 행사하지 못하는 것일까? 저에게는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제 삶 가운데 성령님이 나타나게 되었는지 어, 두 가지의 짧은 간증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첫 번째는 무엇인가? 저도요, 사실 되게 평범한 대학생이었어요. 어, 제가 작년 어, 오월 달에 졸업을 했는데, 어, 졸업을 하고 나서 저는 저만의 어젠다가 있었어요. 어, 저는 되게 계획형이고요. 어, 되게 스파르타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제 아빠 양준호 목사님을 닮아서 되게 열정을 갖고 어, 살아갔는데, 그 열정이 하나님을 위한다라고 어, 타이틀만 그랬지 어떻게 보면 저의 영광을 위해, 어, 저의 이름을 위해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때도 상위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들 정도로 정말 열심히 스트레스를 팍팍 받아가면서 공부를 했는데, 제가 어느덧 이제 사 학년까지 마치고 나서 잠깐 한국에 들어와서 어, 부모님도 만나 뵐 겸 또 여름방학이니까 가족을 잠깐 만날 겸 들어왔는데 어, 그때까지만 해도 제 안에는 어떤 계획이 있었냐, 음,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어, 내가 미국에 다시 돌아와 회사에 취직을 해서 어, 좋은 사람을 만나서 돈을 많이 많이 벌어서 세계 선교를 위해 돈을 많이 후원해야겠다. 이게 저의 비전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땅에 와보니까 아니, 저희 아버지 되신 양준원 목사님이 원래 세계 선교에도 엄청난 열정이 있으신데 국회의사, 한국 국회의사당 앞에서 애국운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딸이니까, 어, 목사님 딸이니까 안 나갈 수가 없는 거. 그래서 어, 그때 오월 달에 어, 제가 아빠를 따라가, 어, 따라서 이제 국회의사당 앞에서 이제 통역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아빠 되신 양준원 목사님은 당시에 어떤 일들을 하고 계셨는가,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을 어, 도우시면서 따로 이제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마다 국회의사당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계세요. 회개운동, 기도운동. 그래서 딱 갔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은 거. 어, 저희가 기도와 예배를 드리는데 그 큰 사거리 앞에 차들이 지나가면서 막 우, 이거는 좀 괜찮은 거예요. 근데 막 중지 <laughs> 중간에 있는 이 손가락을 널리 널리 뻗으시면서 욕을 하시면서 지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큰 충격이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통성 기도할 때 내가 여기 다시 오나 봐라. <laughs> 어, 나 지금 음, 아, 내가 진짜 이런 일들까지 당하면서 어, 주님을 섬겨야 하는가. 어, 우리 교회도 잘 있는데 뭐하러 여기까지 와서 내가 이런 생고생을 해야 하는가. 어, 이런 마음으로 마지막 통성 기도를 드리고 있었는데 제가 딱 하늘을 우러러 딱 쳐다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저의 마음 안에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무슨 감동을 주시냐면, 메리야, 내가 이 대한민국 땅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이 대한민국 땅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나의 뜻은 네가 잘 먹고 잘 사는 곳에 있지 않아. 나의 뜻은 네가 앞으로 네가 미국에서 배운 모든 것을 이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것, 세계 선교를 위해 헌신하는 것, 한국의 복음의 통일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란다. 정확하게 음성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하나님으로부터 독립된 자, 지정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정확하게 존재하는구나. 아멘. 오늘날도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한 하나님의 정확하고 뚜렷한 뜻이 있습니다. 아멘. 그것이 복음의 통일을 위해서든지 세계 선교를 위해서든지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영혼 구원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렇게 일 년 동안 제가 아빠와 함께 이제는 짜증나는 마음이 아니라 <laughs> 정말 기뻐하는, 하나님이 그 순간 사람을 바꾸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른 건 몰라도 그때 자신이 있었던 거는 이 세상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네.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죄 문제도 해결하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새벽을 깨우는 제 안에 습관이 있으니까 이 예배 안에 거하신 성령님이 제 안에 이 음성을 들려주시기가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새벽 기도도 너무 저에게 큰 의미를 갖고 있고 저도 한국 본토에서도 날마다 새벽을 깨우는, 깨우는 청년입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일 년을 하다가 이제 제가 누구를 만나게 되었는가? 음, 제가 일 년 동안 애국 활동을 하다가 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소문이냐? 어떤 스물세 살밖에 되지 않은 젊은 청년이 있는데 너무 통역을 잘한다. 소문이 널리 널리 전파가 되어서 부산에 있는 수영로 교회까지 이 소문이 다다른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애국 활동을 하시는 목사님께서 저를 어느 날 팔월에, 팔월에 셋째 주에 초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갔더니 또 역시나 이제, 어, 통역도 하고 또 제 간증을 하면서 거기 계신 어떤 권사님이 이번 팔월 십오일 날에, 어, 그러니까 제가 팔월 첫째 주에 갔죠. 네, 돌아오는 팔월 십오일에 전광훈 목사님께서 애국, 어, 광화문 집회가 있는데 지금 통역 자리가 비어있다. 네가 해라 라고 권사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는 전광훈 목사님 누군지도 몰랐어요. 어, 저는 그냥, 어, 제 살기 바빠서 <laughs> 대학교 사 년 동안에 열심히 공부하고, 어, 저를 위해서 이 대학교 사 학년을 공부를 했는데 어느 날, 어, 딱 갔는데 이 전광훈 목사님을 연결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음성만 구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남자 집사님께서 제가 그 권사님에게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했는데 저한테 막 욕을 <laughs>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얘 건방지게 무슨 기도냐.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에는, 어, 하나님의 음성도 있지만 또 사단이 우리 낙심케 하려고 이런 공격들도 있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주님의 종은 뺨을 이쪽을 맞으면 이쪽도 내어줘야 될까요? 같이 싸다구를 날려야 될까요? <laughs> 내어줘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그분께 아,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아야 무슨 일이 일어나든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역시나 그 다음날 새벽 기도를 참석을 하는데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때를 위해 너를 중학교 때부터 내 아빠 밑에서 통역의 그 훈련을 시켰단다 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 주에 주일날 바로 팔일오 집회 전에 사랑제일교회 가서 주일 통역을 했어요. 그런데 이 통역의 자리에 섰는데 너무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갈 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어, 전광훈 목사님께서 어떻게 보면, 어, 이 보수 우파들 가운데도 많이 갈라져 있어요. 어, 그런 것뿐 아니라 또 설교도, 어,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해요. <laughs> 어느 순간 다리가 후덜후덜 거리더라고요. 그런데도 너무 행복한 거. 아멘. 이거 제 안에 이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통역이 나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이 마구마구 저를 지원해 주시는 것을 제가 체험을 했어요. 할렐루야. 그러니 성령님을 체험하니 이 자리를 떠나라고 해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바로 그 다음 주에 제가 팔일오 집회에 섰습니다. 와, 엄청난 인파. 거의 몇십만 명이 모여있고 그때 또 비가 많이 많이 와서 되게 습한 그런 온도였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는 성령님이 주시는 정말 자신감이 있었어요. 나에 대한 자신감이 아니라 우리가 선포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통역을 할 때도 그냥 어, 목사님 하시는 말씀을 제가 따박따박 통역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서 불처럼 나가는 것을 제가 느끼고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런 너무 좋은 성령님의 나타나심이 있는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많은 애국 국민들을 깨워주셨는데, 또 우리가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 큰 하나님의 일들을 한 후에 또 고난이 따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laughs> 코로나 때문에 이 주 동안 갇혔습니다. <laughs> 어, 이 격리를 어, 무조건적으로 검사와 상관없이 그 광화문의 현장에 나왔다고 해서 제가 두 주 동안 갇히게 되었습니다. 근데 할렐루야, 옥중에서도 사도 바울이 찬양한 것처럼 그 안에 함께 갇힌 <laughs> 세 분의 집사님, 권사님과 청년과 저희가 이 주 동안 새벽 기도를 하면서 더 불받은 줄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기도만이 유일한 방법인 줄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이 주 동안 사실 제 안에는 엄청난 두려움이 사실은 있었어요. 아, 내가 감옥 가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까지 들었는데, 어, 사실 그 모든 환경 가운데 제 안에는 어떤 연합이 있었는지 죽음의 연합이 있었어요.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한평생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면서 일곱 가지의 복음의 연합이 있다고 항상 전광훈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첫째는 탄생 연합, 둘째는 고난, 셋째는 죽음, 넷째는 부활, 다섯째는 승천, 어, 여섯 번째는 재림, 일곱 번째는 바로 천년 왕국의 연합입니다. 근데 저는 한평생 사는 동안에 어, 주님 안에서 뭐 고난 받을 대로 나의 죄성이 있기 때문에 고난을 받고 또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고난을 받았는데 한 번도 나의 지정의, 나의 자아를 죽이는 이 죽음의 연합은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두 주 동안에 제가 그 안에 갇혀 있으면서 구청에서 엄청나게 연락이 와요. 어, 막 사진을 찍어서 보내래요. 씨씨티비로 다 검사한다고. 그런데 그런 모든 환경 가운데 제 안에 어떤 복음의 메시지가 들어섰는가? 아, 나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 죽었구나. 더 이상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 그래, 내가 감옥 가면 감옥 가지 뭐. 내가 이렇게 해서 죽는다면 죽지 뭐. 내가 코로나로 인해 죽으면 죽지 뭐. 이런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제 안에 복음의 확신과 그리스도의 사랑의 확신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시간이 한 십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것이 제 첫 번째 죽음의 연합이었어요. 그래서 팔월 이후에 쭉 거의 오월 달까지, 올해 오월 달까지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시는가 제가 깨달았어요. 많이 공부하고 많이 유능하고 뛰어난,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거하는 사람을 사용하시더라고요. 아멘. 근데 이 성령님은 많은 사람들은 막 무슨 이 물처럼 어, 성령님 부어주시옵소서 하면 물을 콸콸콸 쏟는 물질적인 존재로 생각하거나 아니 바람처럼 휙 지나가는 존재로 생각하는데 성령님은 그렇지 않아요. 제가 만난 성령님은요, 인격적인 존재세요. 아멘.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정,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인격적인 존재세요. 그래서 성령님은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나를 마구 탄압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받는 분이세요. 또 성령님은, 성령님 저는 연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심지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도 없다니까요. 제 삶은 죄에 빠져 있고요. 저 사람들 보면 거룩해 보이는데 저를 위한 부르심과 뜻이 있기라도 하세요. 이렇게 진실되게 구하고 기도할 때 성령님은 정말 친밀하고 사랑스러운 음성으로 말하세요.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태초부터 택하였고 우리의 주님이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단다 라고 음성을 들려주시는 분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근데 오늘날의 많은 청년들이 이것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시대적인 사명, 청년으로서의 사명은 이것을 많은 청년들에게 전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성령님은 인격적인 존재이면서도 너무 사랑스러운 분이시면서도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이 능력을 어떻게 베니힌 목사님이 표현하시냐면, 하나님, 성부 하나님은 명령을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예를 들면 주영아 가서 저 불을 켜라 라고 하시는 분이시라면 예수님은 그 말씀에 순종을 하시는 분이에요. 가서 십자가를 지으셨죠. 가서 불을 켜시는 분이에요. 그렇다면 성령님은 누구신가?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불을 켜셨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 하나님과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 능력을 행사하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님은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 능력은 아무에게나 거하지 않아요. 왜냐? 성령님은 그만큼 이 능력이 강하기 때문이에요. 잘못 사용돼서는 안 되기 때문이에요. 영혼 구원을 위해 아름답게 사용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근데 이 성령님은 누구에게 나타나는가? 대가를 치른 자에게 나타납니다. 이 대가는 무슨 대가인가? 순종을 하는 자, 나의 지정의, 선악과 때 독립된 나의 혼, 나의 지성과 나의 감정과 나의 의지를 하나님께 다시 반납하는 자에게 성령님은 나타나세요. 할렐루야. 이게 절대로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더라고요. 이 지정의를 제가 두 번째로 언제 반납하게 되었는가? 제 사랑하는 남편 전에녹 전도사님을 만날 때 제 지정의를 온전히 반납하게 되었습니다. 짧게 한번 여러분과 한번 듣고 싶으신가요? 아멘. <laughs> 억지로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자, 이 지정의를 제가 어떻게 반납하게 되었는가?
제가 쭉 이제 팔 일오 집회 이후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유명세를 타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떤 유명세냐? 복음의 일을 위해 사람들이 불러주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복음의 일을 막 하고 있는데 이제 전 목사님을 위해서 제가 일 년 동안 통역을 하는데 목사님이 사실 제가 처음 팔 일오 집회 전에 만났을 때 한 가지 질문을 하셨어요. 비전이 무엇입니까? 어, 그래서 제가 세계 선교, 비즈니스 선교입니다. 또 두 번째, 맞아요. 두 번째 질문은 애인이 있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땐 제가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어, 대학부 미국에서 만난 남자친구. 그런데 어, 그때는 저는 몰랐지만 전 목사님께서 며느리로 삼고 싶어 하셨던 그런 의도가 있고 의도가 있으셨더라고요. 어, 근데 어, 목사님은 그때부터 그냥 기도만 하셨었대요. 근데 일월 달에 제가 이제 남자친구와 이제 뜻이 다르고 비전이 달라서 잘 헤어지게 되었는데 그 뒤로부터 이제 목사님이 저에게 어, 아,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아들이 있는데 나에게 딱 하나뿐인 아들이 있다. 전에녹이라고. 근데 너는 세상 사는 동안에 마음껏 네가 다 너의 마음대로 해도 한 가지만은 네가 영적인 리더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그게 무엇이냐? 결혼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난 그때 그게 무엇인지 잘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어, 그때 당시에 제 마음이 전에녹 전도사님을 제가 만난 적도 없고 그 전에녹이라고 유튜브에 치면 광화문 집회 하얀 파카를 입고 나와 있어요. 근데 키가 백구십이에요. <laughs> 근데 제 이성적인 스타일은 백칠십오, 키가 막 큰 편 아니고 되게 날렵, 되게 왜소한 그런 스타일인데 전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 안에 이성적으로도 별로 내 스타일이 아니고 만난 적도 없고 그리고 성격도 잘 모르겠고 음, 이런 여러 가지의 요소들이 있어서 그냥 사실 무시했어요. 어, 그걸 그냥 무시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 오 진짜 이 사람은 내 스타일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내가 그동안 구했던 이 기도 제목과 어느 정도 일치하는 사람을 제가 딱 눈에 들어오게 된 거, 어, 전에녹 전도사님과 별개로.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 지정의가 완전히 주님과 독립된 상태에서 제가 어, 거의 어, 삼월 달부터 오월, 유월 달까지 제가 그대로 사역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무엇을 깨달았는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된 자로 사역을 하니까 힘든 거예요. 어, 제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계속 그걸 들리게끔 하세요. 아니야, 이 사람은 아니야, 이 사람은 아니야, 나의 너를 위한 배우자는 따로 있단다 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월 달에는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인데 결국엔 결단을 했습니다. 육, 칠, 팔월 동안에 제가 완전히 새벽마다 무엇을 기도했냐? 주님, 제 안에 이 주님의 뜻 외에 사모하고 있는 이 사람에 대한 감정을 주님께서 모조리 죽여주세요. 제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제 감정으로는요 정말 이거 하기 힘들거든요. 제가 제 이성과 지성으로 보았을 때는 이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내 배우자인 것 같은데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하면서 제가 한 달, 두 달 동안 눈물로 눈물로 이 지정의를 죽였어요. 저에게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아이, 귀여운 스토리네 라고 <laughs> 하실 수 있지만 청년의 때, 스물세 살의 때 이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지정의를 온전히 드리고 제가 계속 이것을 드리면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는가? 저를 역시나 성령님이 도와주셨어요. 아멘. 하나님의 뜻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 때는 성령님의 막강한 후원하심이 있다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제가 기도를 하는데 성령님께서 무엇을 말씀해 주시냐? 성령님을 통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제가 사실 하나님께 원망을 했어요. 하나님, 저 아시잖아요. 제 재정 주님께 다 드린 것, 제 뭐 앞으로의 모든 인생의 계획들, 제 미래 다 주님께 드렸잖아요. 근데 이 한 가지 결혼만큼은 주님 아시잖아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지금까지 결혼의 그 배우자를 위해 서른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를 했는데, 실화입니다. 서른 가지를 놓고 기도를 했는데 왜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은 자유의지대로 알콩달콩 잘 만나는데 왜 저는 강압적으로 제 스타일도 아닌 사람을 만나게 하시나요? 하면서 눈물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때 무엇이라고 응답하셨는지 아시나요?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하셨는가? 메리, 너에게 결혼이 소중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는 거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하나님, 결혼 저에게 너무 소중해. 왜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메리, 너에게 소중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너 알잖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항상 너에게 최선을 주는 거 너 알고 있잖아. 이게 너를 향한 무조건적인 나의 Father's love, 아버지의 사랑인 것 알고 있잖아. 그때 사실 제 안에 남아있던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지막 오 퍼센트의 불순물이 싹 녹아져 내려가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로마서 팔 장 말씀에 나와 있죠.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모든 영적인 전쟁, 삶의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깨달아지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그 죽음의 연합을 하고 그날부터 전에녹 전도사님을 사모하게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얼굴도 모르고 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전에녹 전도사님인데 새벽 기도마다 앞줄 앉아서 항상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제 안에 막 설렘의 감정이 들어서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육신의 감정이 육신의 감정일까요? 아닐까요? 절대 아니에요. 오늘날의 청년들처럼 막 이 설렘과 썸을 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제 안에 뭔가 이 형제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제 안에 새 마음을 성령님께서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이 형제를 만난 적도 없는데 그의 인생을 마치 파노라마처럼 그 전 목사님의 어떻게 보면 큰 사역인 만큼 그 가족의 인원들은 어떻게 보면 많은 상처들도 있고 또 그만큼 스포트라이트가 있는 곳에는 마음에 힘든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까지도 하나님 쫙 보여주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메리야, 네가 이 아들을 한평생 사랑해 줄 수 있겠니? 그리고 이 아들을 향한 나의 큰 비전을 네가 함께 옆에서 동역해주고 섬겨줄 수 있겠니?
돕는 배필이 돼줄 수 있겠니? 라는 음성을 거의 한 달 동안 저에게 들려주셨어요. 아멘. 로미오와 줄리엣 뺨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 <laughs> 그래서 제가 한 달 동안 그렇게 사모를 해서 오늘날 이제 전에녹 전도사님을 드디어 첫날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영광의 날인데 딱 보니까 아니 슬리퍼를 칠칠 끊고 끌고 티쪼가리를 입고, 원래 좀 관심이 있으면 어느 정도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시아버님으로부터. 근데 딱 상태를 보니까 아니 이게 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는, 어, 이게 확 보이니까 사실 제 안에 어 뭐지? 하나님, 하나님이 어, 이 형제가 저의 뜻이면 이 형제에게도 저를 사랑하는 감정을 주셔야 되는데 전혀 저에게 관심이 없고 억지로 끌려 나온 <laughs> 그, 어, 그 송아지처럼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주여 하면서 만나는 순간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주님, 일단 저는 확신합니다. 어, 저에게 쓸데없이 죽음의 연합을 시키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이 형제를 얘기할 때 제 안에 성령님이 소멸되지 않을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 에녹 전도사님도 어, 한국에 돌아오기 전까지 어, 누군가를 만나고 있었어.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전 목사님의 영적인 리더십을 통하여 그 배우자가 아닌 것을 밝혀주신 거죠. 그래서 전에녹 전도사님도 스스로 그걸 깨닫고 이제 그것을 끊어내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고, 이제 그때 저를 만나게 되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감정이. 그래서 저를 만나자마자 양메리 간사님 모르겠는데 저 지금 되게 힘듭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감사한 거는 제가 전에녹 전도사님의 상태를 보니까 정확하게 두 달 전에 저의 모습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전에녹 전도사님과 딱 한 달밖에 데이트를 안 했어요. 근데 그 데이트를 첫째 주만, 어, 일주일밖에 안 걸렸는데도 첫째 주 동안에 제가 전에녹 전도사님에게 정말 하나님의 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계속 대화를 하니까 이 형제가 알아차린 거예요. 자기의 배우자를. 할렐루야. 그리고 그 안에서 계속 저에게 이런 고백을 했어요. 메리야, 너는 뭔가 달라. 주영아, 너의 사랑은 뭔가 달라. 이런 식으로 너무 신기해. 내가 원래 사람을 만날 때 나의 모습 육십팔 퍼센트밖에 보여주지 않아. 그런데 너한테는 내가 백 퍼센트를 이미 다 보여주었어. 며칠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리고 너랑 얘기할 때는 내가 모든 것을 말하게 된다니까. 그리고 삼 일째 되는 날 또 감사하게도 저에게 이성적으로도 반했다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제가 교회에서 피아노를 치거든요. 근데 어느 날 피아노 치는 제 모습을 보니까 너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시면 다 이렇게 <laughs> 여러분에게 반하시는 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모든 청년들에게 이런 메시지가 너무 필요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 안에 그런 사건 이후로 전에녹 전도사님과 한 달간 교제를 하면서 되게 많은 회복이 일어났어요. 음, 전도사님의 삶 가운데도 제 삶 가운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전에녹 전도사님과 어, 이런 결혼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 사실 모든 영광을 드려요. 어, 제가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어, 결혼 생활을 한 지 한 한 달 정도? 어, 이제 한 사 주 정도 되는데 어, 전에녹 전도사님을 보면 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항상 깨닫습니다. 어, 저의 지정의 선악과 사건 이후로 독립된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과 나의 의지대로 했더라면 저는 또 누군 다른가를, 어, 다른 사람을, 나의 이성적인 스타일, 나의 육신의 스타일을 찾아서 또 고생을 했을 텐데 전에녹 전도사님을 보니까 하나님께 제가 기도했던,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기도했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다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는 보니까 제 이성적인 스타일이 너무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너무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이성교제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결혼의 생활뿐 아니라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신앙의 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어, 저의 짧은 두 가지의 간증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어, 저의 이런 통역의 사역에 대한 부르심과 두 번째는 어, 정말 하나밖에 없는 남편을 만나는 어, 스물세 살에 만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빨리 결혼할 수 있어서, 빨리 결혼할 수 있어서. 어, 근데 이 두 가지의 간증이지만 이것을 통하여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뼈저리 깨닫게 하신 것, 첫째, 항상 겸손해라. 아멘. 주영이 네 힘으로 된 거 하나도 없어. <laughs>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넌 이제 나에게 딱 폈어. 어, 성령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 너 잘 알지? 주님 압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러 올라올 때도 주님 저는 없고요, 성령님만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앞으로 저와 전에녹 전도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저의 비전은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 사역자. 저는 그 어떤 것보다도 세상의 모든 것을 준다 해도 이 말씀의 자리를 더 사모합니다. 아멘. 이게 아마 저희 부모님도 두 분 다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특별한 또 감사한 부르심을 주님께서 은혜로 많이 주심에 저는 너무 감사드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비즈니스 선교예요. 그래서 저는 교육에 대한 사업에 특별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젊은 아이들, 청소년들, 청년들까지 이 아이들을 정말 유능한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우는, 양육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싶고요. 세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국가적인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법대를 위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 하나님이 또 어떻게 인도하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어, 여러분을 조만간 찾아뵐 날이 속히 오리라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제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어, 살아내고 싶고 어, 또 특별히 오늘 이렇게 열린문 교회에 오게 되어서 너무 목사님께 감사드려요. 어, 사실 제가 많은 교회들을 또 봐왔지만 어, 한국에서도 영적인 리더들 가운데 이렇게 젊은 청년들을 세워주는 교회가 이렇게 많지 않아요. 어, 젊은데 네가 무슨 말씀을 전하리? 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목사님께서 저를 세워주셔서 정말 성령님께서 제 안에도 특별한 또 오늘 간증의 시간을 허락하신 것 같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 마지막 기도 제목은 어, 제가 스물세 살이지만 저도 이제 부모님의 어, 그런 간증을 따라 어, 여기서 또 새벽 기도 열심히 해서 또 아이를 세 명 낳고 싶습니다. 또 아이를 세 명 낳고 싶습니다. 또 아이를 세 명 낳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것에 대한 특별한 또 은총, 어, 또 이 교회 안에서 제 안에 또 하나님의 은총으로 임하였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여러분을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하겠고, 어, 앞으로 저의 모든 소식 만약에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 안녕 메리야 라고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쉬워요. 안녕 메리야. 어, 제 이름이 메리이기 때문에 안녕 메리야 어, 꼭 구독해 주시고 또 앞으로 한국에서의 열심으로 우리가 달려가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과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